네, 오늘은 복소해석학 일의 챕터 이의 일곱 번째 시간으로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spherical projection을 활용하여 구 위에서의 원이 어떤 뜻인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stereographic projection과 extended complex plane을 짤막하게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세 개의 좌표축이 있는데 이게 X축, 그 다음 여기 Y축, 여기 이제 U축이라고 편의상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이 겉면을 우리가 S라고 썼고요. 이 북극점을 우리가 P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S 빼기 P, 즉 이 북극점을 제외한 나머지 점에서 complex plane으로 projection 시킨 것을 우리가 stereographic projection이라고 했는데요. 이 구 위의 점을 엑스 일, 와이 일, 유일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직선을 연결을 해서 여기 만나는 이 점의 좌표가 바로 엑스 일 나누기 일 빼기 유일, 와이 일 나누기 일 빼기 유일이 됐었고 이걸 복소수 표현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이 projection으로 북극점을 뺀 이 구와 전체 complex plane이 일 대일 대응이 된다는 걸 우리가 설명을 했었고요. 이때 이 북극점 P가 complex plane에 있지 않은 다른 점에 아마 대응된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해보면 이 값을 우리가 무한대라고 했었고요. C infinity, 즉 extended complex plane은 C와 여기에 이제 정의된 이 무한대의 합집합으로 정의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강의의 제목인 Circle on the Sphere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만들었던 요 sphere 있죠? 그것의 좌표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u제곱은 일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지금 이 보라색 일반적인 평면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의 방정식은 ax 더하기 by 더하기 cu는 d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 d의 값에 따라서 이 평면과 구가 만나거나 아니면 뭐 접하거나 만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 우리는 만나는 경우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날 때 이러한 원 형태가 생길 건데요. 이 형태를 우리가 circle on the sphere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설명드릴 내용은 앞서 설명했던 stereographic projection에 의해서 이 서클이 이 XY 평면 complex plane의 어떤 모양으로 대응되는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구가 있고 여기에 이제 어떤 평면을 그렸어요. 그래서 만나는 그 원이 이렇게 파란색 원, 아까 이제 circle on the sphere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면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 북극점에서 여기 있는 점 A에 이렇게 대응을 했을 때 만나는 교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점이 이렇게 될 텐데요. A가 이렇게 움직이면 저 B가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A가 이렇게 한 바퀴 움직이면 요 B의 자취가 어떻게 생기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복잡하니까 요 평면을 좀 없애고 밑에 자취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A가 이렇게 움직이면 저 B가 아래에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옆에서 보면 타원처럼 생겼지만 이 위에서 봐보면 어떤 것입니까? 정확하게 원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circle on the sphere가 이렇게 살짝 움직이더라도 밑에 있는 것은 원이 되고요. 네, 위에서 한번 볼게요. 네, 여기 있는 네, 에이비씨를 이렇게 움직이면 밑에 있는 원의 크기나 위치가 이제 달라지지만 전부 다 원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상한 경우가 생길 거예요.
이 원을 이쪽으로 쭉 다가가게 해서 요 P를 만나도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편의상 이 원을 좀 작게 만들었어요. 그럼 이때 요 값을 이렇게 어, 바꿔보면 지금 이거 이제 잘리지만 사실은 원이에요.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위에서 보면 이게 정확하게 원입니다. 그래서 저 파란색 원이 P에 만나도록 이렇게 점점 가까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굉장히 지금 큰 원인데요. P에 가는 순간 지금 이게 뭐가 되냐면 직선이 됩니다. 네, 이 자취가 직선이 되고 P를 다시 만나지 않으면 다시 저쪽으로 이렇게 구부러져서 커다란 원이 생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조금 전에 지오제브라에서 확인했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Circle on the sphere가 있는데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stereographic projection 파이로 이미지를 계산을 해보면 서클이 되던지 아니면 straight line이 된다. 물론 이제 complex plane에서이죠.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생겨요. 이 circle on the sphere가 이 P를 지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원이 되고요. 이 circle on the sphere가 P를 지나게 되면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 P는 어디에 대응된다라고 했냐면 무한대에 대응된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봐도 이런 원이 되지는 않고 이 complex plane에 있지 않은 어떤 다른 점에 대응이 된다라는 뜻인데요. 그 뜻이 굉장히 이 이미지가 커져서 무한대로 뻗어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 P가 뻗어나가는 것이 우리가 앞서 정의했던 무한대이고요. 무한대가 어디 있는지 표시할 수는 없지만 이 complex plane에 있지 않기 때문에 직관적으로는 이 straight line이 쭉 뻗어나가서 이 무한대라는 곳으로 다가간다라고 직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omplex plane에는 무한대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일이 뻗어나가는 것과 일이 뻗어나가는 것이 서로 같은 곳으로 뻗어나간다라고 추상적으로 정의하는 거죠. 그래서 요 서클은 지금 제가 표시하는 요 서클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straight line은 지금 제가 표시하는 요 straight line이 되겠습니다. 그림에서 추측했던 이 내용을 수학적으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그러기 위해서는 이 stereographic projection을 활용해야 되는데요. 편의상 이 complex plane에서 sphere로 가는 이 stereographic projection의 inverse 식을 여기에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공부했죠. x 더하기 아이와이가 있으면 이 sphere 위에 대응되는 그 점이 이렇게 좌표를 갖는다라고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좌표를 엑스 일, 와이 일, 유 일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지금 S 빼기 P에 있는 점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때 C라는 것을 주어진 sphere와 이런 평면 ax 더하기 by 더하기 씨유는 d 이 평면이 이루는 circle on the sphere를 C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C가 되는 거죠. 요게 C이거나 아니면 요게 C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C는 이 sphere 위에 있기 때문에 좌표가 엑스 일, 와이 일, 유 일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점은 이 sphere와 plane의 교집합 intersection에 있으니까 이 sphere 이 방정식도 만족하고 이 plane 요 방정식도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입해 보면 에이엑스 일 더하기 비와이 일 더하기 씨유 일은 D, 일단 요걸 만족을 해요. 그래서 이걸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요 inverse를 계산해 놓은 거예요. 엑스 일이 요거, 와이 일이 요거, 유 일이 요거니까 뭐 이제 대입할 준비가 다 끝났죠. 그래서 엑스 일 대신에 요 값을 대입하고요. 와이 일 값 대신에 요 값을 대입을 하고 유 일 대신에 요 값을 대입한 식이 아래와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모가 다 똑같으니까 양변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를 다 곱해주면 이에이엑스, 이비와이 그리고 여긴 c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일 그리고 이제 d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x나 y에 관한 이 차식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방금 그 식을 정리하면 d 빼기 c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이 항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빼기 이에이엑스 빼기 이비와이 더하기 뭐 상수 이렇게 나와요. 네, 이 값이 중요한 이유가 사실은 항상 이 식이 나타내는 게 서클이 되지 않고요. D와 C가 같으면 다른 식이 되는 거죠. 즉 D와 C가 같으면 이게 사라지니까 일 차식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straight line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D와 C가 같지 않으면 이게 항상 원이 되는지를 살펴보려면 완전 제곱식으로 해서 오른쪽이 영보다 strict하게 이제 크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야 되거든요. 즉 반지름이 생긴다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양쪽에 D 빼기 C로 나눈 다음에 이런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되는 것은 뭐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요. 이 오른쪽을 정확하게 계산해 보면 지금 이 식은 D 빼기 C의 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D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영보다 커야지 이 방정식이 나타내는 게 서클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거만 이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요 식으로부터 다시 시작할 건데요. D는 에이엑스 일 더하기 비와이 일 더하기 씨유 일이죠. 그래서 절대값을 양쪽에 붙여보면 이런 식으로 될 것 같고요. 이때 우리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확인해 보면 이 값보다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곱하기 루트 엑스 일 제곱 더하기 와이 일 제곱 더하기 유 일 제곱이 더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때 이 엑스 일, 와이 일, 유 일은 sphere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이 값은 항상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돼서 양쪽을 제곱해주고 d제곱을 이쪽으로 넘겨보면 이 위에 있는 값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안 좋을 때 영인 경우에는 서클이라고 하기보다는 점 딱 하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점 하나는 반지름이 영인 서클로 이해를 하면 일단 요건 straight line 또는 서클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가 사실 영이 되는 경우는 지금 이렇게 원이 생겼는데 원이 생기는 게 아니라 기존의 평면과 이 구가 딱 접했을 때 그 만나는 것이 딱 점 하나만 생겼을 때가 이 밑에 점이 하나만 대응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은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굳이 쓴다고 하면 반지름이 영인 서클이라고 이해해도 뭐 무방합니다. 그럼 이때 D와 C가 같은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평면의 방정식이 ax 더하기 by 더하기 씨유는 D인데 D와 C가 같으니까 이제 C가 되는 거죠. 그럼 이때 x, y, u에 영, 영, 일 좌표를 대입시켜 보면 이 식이 정확하게 만족합니다. 그래서 이 평면이 이 북극점 P를 지나는 것과 동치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요 circle on the sphere가 이 P를 지나면 밑에 이제 straight line이 되고요. 지나지 않으면 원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mplex plane 입장에서 보자면 straight line과 서클이 어떻게 보면 같은 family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straight line은 무한대를 지난다. 그리고 이제 서클은 무한대를 지나지 않는다. 이 그 성질만 다른 것이지 이 stereographic projection 입장으로 보면 같은 family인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복소 평면에서 굉장히 재밌는 성질이고 이 성질이 그 다음 내용으로 이어질 것 같아요. 네, 오늘 강의 마지막 살펴볼 내용은 W는 G분의 일, 네, 이런 그 mapping을 inversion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inversion을 가지고 서클이나 라인의 이미지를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G 평면과 W 평면을 좌표를 정해야 되니까 G를 X 더하기 iy, W를 U 더하기 아이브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W는 G분의 일, 네, 이것과 동치인 식은 U 더하기 아이브이는 X 더하기 아이와이분의 일이죠. 이거 이제 실수 파트, 허수 파트를 계산해야 되니까 분모 분자에 x 빼기 아이와이를 계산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x 빼기 아이와이가 됩니다. 그래서 u는 x 나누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v는 마이너스 y 나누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뭐 여기까지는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슷한 방식으로 uv가 아니라 엑스와이는 유브이로 표현하고 싶은데요. 사실은 요 식을 우리가 각각 역수를 취해보면 x 더하기 아이와이는 u 더하기 아이브이분의 일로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엑스와이와 uv 역할만 바뀌었기 때문에 이 계산을 똑같이 해보면 x는 u 나누기 u제곱 더하기 v제곱, y는 마이너스 v 나누기 u제곱 더하기 v제곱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조금 이따 이거 필요해서 미리 계산하는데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즉 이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을 계산해보면 아마 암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모는 요거 제곱이 되고 분자는 u제곱 더하기 v제곱이니까 하나 약분이 돼서 u제곱 더하기 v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식과 요 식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식 요 세 식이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조금 전에 설명했던 요 inversion map을 가지고 서클이나 라인의 이미지를 계산하고자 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면 서클이나 라인을 동시에 표현하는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쓰면 편해요. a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y 더하기 d는 영 이렇게 쓰면 A가 영이 아니면 서클이 되고요. A가 영이면 라인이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A는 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씨와이 더하기 d는 영을 이제 유브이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까 x는 이렇게 된다라고 우리가 앞서 공부했고요. y는 이렇게 된다라고 했고, 이 식을 여기다 대입하면 아까 u제곱 더하기 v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다라고 우리 아까 같이 암산을 해봤죠. 그래서 이제 유브이로 다 바꿨어요. 그래서 양변에 u제곱 더하기 v제곱을 다 곱해주면 a 더하기 bu 빼기 cv 더하기 d u제곱 더하기 v제곱은 영 이렇게 돼서요. 저 엑스와이 평면의 서클 또는 라인의 이미지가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이 차항부터 써보면 du제곱 더하기 v제곱 더하기 bu 빼기 cv 더하기 a는 영이 돼서 이거 역시 재밌는 게 위에 있던 형태와 A, B, C, D 순서만 바뀌고 부호만 약간 달라졌을 뿐 형태가 거의 비슷해요. 즉 이 경우에는 d가 영이 아니면 서클이 되고요. d가 영이면 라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직관적으로 서클과 라인이 서클과 라인으로 대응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과 같이 경우를 나눠서 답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보내고자 하는 엑스와이 평면에서의 서클 또는 라인이 이렇게 됐고요. W는 G분의 일로 바꿔봤더니 유브이 평면에서는 D 곱하기 U제곱 더하기 V제곱 BU 마이너스 씨브이 더하기 A는 영 이렇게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까 중요한 그 항이 뭐였느냐면 여기는 A가 영이냐 영이 아니냐가 중요했고요. 여기는 D가 영이냐 영이 아니냐가 중요했잖아요. 그래서 그 경우를 다음과 같이 네 가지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도 영이 아니고 D도 영이 아닌 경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A가 영이 아니니까 지금 이건 뭐냐면 서클이죠. 네, 서클인 건 명확한데요. D가 영이 아닌 걸 우리가 어떻게 여기에 성질을 쓸 거냐면 D가 영이 아니다라는 것은 여기에 x, y 대신에 영, 영 다 대입하면 D가 남으니까 영, 영이 만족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D가 영이 아니다라는 것은 origin, 즉 영, 영을 지나지 않는 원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이미지는 역시 여기가 D가 영이 아니니까 서클이 되는데요. 재밌는 게 A가 또 여기 있어요. 그래서 A가 영이 아니면 역시 원점을 지나지 않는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엑스와이 평면에 원점을 지나지 않은 원이 있으면 여기에 이미지 역시 이런 식으로 이 원점을 지나지 않은 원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번째는 A가 영이 아니고 D가 영인 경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A가 영이 아니니까 역시 서클이고요. D가 영이니까 이번에는 원점을 지나는 이 서클이 돼요. 그러면 여기 이제 D가 영이니까 여기는 라인이 되고 A가 영이 아니니까 원점을 지나지 않은 라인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원점을 지나는 원은 이것의 이미지는 이렇게 원점을 지나지 않는 라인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이제 A가 영이면 이번에는 이쪽이 라인이 되거든요. 그리고 D가 영이 아니니까 원점을 지나지 않는 라인이 되는데 이번에 이제 D가 영이 아니니까 서클인데 A가 영이니까 원점을 지나는 서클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원점을 지나지 않는 이런 라인이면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서클이 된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A가 영이고 D가 영이면 라인인데 원점을 지나는 라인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점을 지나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점을 지나는 라인이면 여기에 이미지 역시 원점을 지나는 라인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Extended Complex Plane에서 inversion을 어떻게 확장해서 정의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마치겠습니다. W는 G분의 일은 사실 원점에서는 정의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W도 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 의미로 제가 여기에 이제 점을 비워놨는데요. 일반적으로 원점이 아닌 이 G에 대해서는 G분의 일로 이렇게 대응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요 점들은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면 우리가 Extended Complex Plane에서는 이 complex plane이 있지 않는 점 무한대, 여기도 무한대가 이제 하나씩 더 생기죠. 그래서 이 원점을 무한대로 보내고 이 값이 무한대로 간다라고 정의하면 타당해요. 즉 G가 영이 아닐 때는 G분의 일로 주고요. G가 영일 때는 무한대, G가 무한대일 때는 영 이렇게 주면 에프지는 G분의 일이라는 것은 이 Extended Complex Plane에서는 bijection one to one onto mapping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건 우리가 나중에 이 Linear Fractional Transformation이라는 것을 공부를 할 텐데요. 이것의 일반적인 형태가 이렇게 되거든요. 어, 이걸 공부할 때 이 오늘 얘기했던 Extended Complex Plane에서 inversion의 이 정의를 활용할 겁니다. 네, 오늘 강의는 사실은 이 책에 뭐 정확하게 있지 않은 내용인데 일반적인 복소 해석학을 공부할 때는 반드시 이해해야 되는 내용이라서 오늘 강의를 추가해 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